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여러분들 어제 빗썸에 이 네이로 cto 코인이 상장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까지 여러분들 큰 상장빔이 나오고 있지 않은 상황이죠. 여러분들 큰 상승분이 없어요, 네이로 코인이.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현재 이 네이로 코인이 빗썸에 상장을 하고 국내 코인원에 상장이 됐는데 왜 상장빔이 없냐, 해당 내용 상세하게 좀 다뤄드릴 것이고요. 자, 또한 이 네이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저희 밈대장 티비에서 네이로 코인이 나오자마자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렸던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네이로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역사가 있습니다. 이 네이로 코인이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냥 사지 마시고요. 네이로 코인이 어떻게 생겨났고, 자, 또한 이 네이로 코인에 파생되는 밈 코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 네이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은 따라서 상승하는 이 네이로 테마의 코인이 상당히 많단 말이죠. 자, 네이로 코인이 십 퍼센트 상승하면은 백 퍼센트 상승하는 밈 코인들이 있습니다. 해당 코인들 제가 영상을 통해서 상세하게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또한 네이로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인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밈코인은 뭐죠? 발빠른 정보입니다. 이런 정보만 있어도 여러분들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이 밈코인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밈코인 관련된 정보들, 가장 빠른 돈이 되는 정보들이 올라오는 채널이 바로 저희 밈대장티비 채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이런 돈 되는 정보들, 발빠른 정보들 여러분들 가장 먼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네이로 코인 역사와 이 네이로 코인이 상승하면 함께 상승하는 테마 코인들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빗썸 현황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빗썸에 현재 선도그 코인과 여러분들 밈코인 중에 네이로 코인이 상장이 됐습니다. 자, 선도그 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워낙에 좀 많이 다뤄드렸었고요. 네이로 코인도 마찬가지죠. 코인원 이후에 현재 빗썸에 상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상장 빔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사백 원 정도 현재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자, 덱스툴로 한번 넘어가 보실게요, 여러분들. 자, 현재 네이로 현황입니다. 자, 네이로 이더리움 기반입니다. 덱스툴에서는 현재 가격이 영 점 영영일칠팔칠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다. 자, 또한 이십사 시간 대비 여러분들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빗썸 차트 말고요, 네이로 차트를 보시려면은 이 덱스툴로 넘어오셔가지고 덱스툴 차트를 보셔야 이 네이로가 처음 상장할 때부터 현재까지 얼마나 상승을 했는지 내용을 좀 상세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현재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칠억 오천만 달러, 홀더수 이만 천 명 정도 있고요. 자, 현재 트레이딩 볼륨이요, 보시면은요, 구매가 백팔십이, 판매가 백구십칠, 현재 구매가 좀 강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 네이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여러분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요, 언제 올려드렸습니까? 네이로 코인 처음 나오자마자 여러분들 구월 칠일부터 보이시죠, 여러분들? 구월 칠일부터 첫 번째 이더리움 기반의 그냥 네이로 코인을 먼저 소개를 좀 시켜드렸습니다. 자, 사이트 주소, 트위터 주소, 코인 주소, 덱스툴 주소, 또한 진입 구간과 입절 구간까지, 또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대응 방법까지 상세하게 여러분들 일반 네이로 코인을 먼저 소개를 좀 시켜드렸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정확하게 구월 십삼일입니다. 여러분들 퍼스트 네이로 코인 아직 여러분들 바이낸스나 씨엑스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이었어요. 아시죠 여러분들? 자, 구월 십삼일 날 저희가 사이트 주소, 트위터 주소, 코인 주소, 진입 구간까지 상세하게 이 퍼스트 네이로 코인, cto 코인을 저희는 구월 달부터 다뤘다는 거 아시겠죠 여러분들? 구월 달부터 다뤘는데 이제 코인원에 상장을 하고 이제 빗썸에 상장을 한 겁니다. 이 말은 뭡니까 여러분들? 이미 이 네이로 코인을 가지고 털어먹을 만큼 다 털어먹었다라는 거, 큰 수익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전에 빗썸에 상장하기 전에, 코인원에 상장하기 전에 큰 수익을 한번 다 일반 유저들이 받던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다고 전망이 없냐? 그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긴 해요. 하지만 이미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너무나 많았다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상장하자마자 엄청난 이더리움 관련된 고래들이 유입이 되면서 상승을 했었고요. 비탈릭 부테린이 본 코인을 가지고 팔아서 자선단체에 기부를 했다라는 이슈가 있고 나서 한 번의 상승을 또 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바이낸스에 상장되는 찌라시가 돌았었죠. 해당 라인분만큼 상승을 했었고요. 실제로 바이낸스 현물 시장이 상장이 되면서 폭발적인 상승분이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몇 번입니까 여러분들? 자, 상장을 하고 나서 한 번, 두 번, 세 번의 수익을 볼 수 있었던 엄청난 수익을 줬던 그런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이미 여러분들 이 네이로 코인을 가지고 이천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다 보셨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빗썸에 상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빗썸 상장했는데 왜 수익이 안 나냐? 여러분들 이미 다 수익을 봤기 때문에 빗썸 같은 경우는 또한 큰 씨엑스 거래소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빗썸에 상장을 해도 큰 상장빔이 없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전 코인원에 상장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죠 여러분들. 코인원에 상장을 할 때도 이 네이로 코인이 큰 상승분이 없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네이로 코인은 빗썸에서 또한 코인원에서 매입을 하셨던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음 상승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상승이 뭐냐? 제가 지금부터 말씀 좀 드릴게요. 자, 이 퍼스트 네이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윈터뮤트가 코인 마켓 메이커로 활동하고 있는 밈코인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이 네이로라는 코인 자체를 이 윈터뮤트가 전부 다 코인 마켓 메이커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자, 그냥 이더리움 기반의 네이로 코인, 또한 cto, 퍼스트 네이로 코인, 마찬가지로 윈터뮤트가 코인 마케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 현재 윈터뮤트 지갑에요 네이로 코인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퍼스트 네이로 코인이 들어와 있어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 네이로 코인이 다음 상승을 하려면 어떤 소재가 필요하냐? 첫 번째, 코인베이스 상장입니다 여러분들. 무조건이에요. 자, 두 번째 크라켄 상장이고요. 자, 세 번째 업비트 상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하지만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무조건 여러분들 이 네이로 코인이 다음 상승을 하려면은요 무조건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돼야 돼요. 자, 왜냐? 바로 여러분들 미국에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비트코인 십만 달러가 달성이 됐어요. 자, 아직까지 여러분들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도 안 했습니다. 취임식이 여러분들 일월 이십일이에요. 자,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자마자 비트코인 불장 랠리가 시작이 됐어요. 자, 현재 보시죠 여러분들, 코인베이스 주가가요 오십이 주 연속 최고가를 찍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미국에서 코인베이스로 엄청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시죠 여러분들? 또한 코인베이스 주가 이십 퍼센트 급등, 삼 년 만에 삼백 달러 돌파. 자, 또한 보시면은요, 코인베이스 주가 이십일 년 이후에 처음으로 삼백 달러가 돌파했다. 자, 보시면은요, 앞으로 이 밈코인 트렌드가요 여러분들 미국에서 생겨날 겁니다. 엄청난 이슈가 생겨날 거예요. 언제부터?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 미국 가상화폐 시장에서 밈코인이 가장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 미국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이 밈코인이란 말이죠. 자, 또한 이 밈코인의 자금들 대부분이 미국에서 들어옵니다. 자, 그런데 이 네이로 코인이 만약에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된다? 그러면 앞으로 여러분들 이 네이로 코인의 자금이 엄청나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네이로 코인이 상승을 하기 위한 조건 중에 일 순위가 바로 이 코인베이스에 무조건 상장이 돼야지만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빗썸에 상장을 해도 상장 비밀 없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거래소는 상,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 자, 왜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직 밈코인에 대한 미국처럼 크지가 않아요. 자, 또한 아직까지 알트코인과 선물 시장이 훨씬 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익숙하기 때문에 이 밈코인에 대한 이슈가 없어요. 자, 그렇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또한 내용을 보시면은요, 자, 오늘 올라온 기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육일날 올라온 기사고요. 자, 밈코인 시총 점유율 연초 십일 점 삼 퍼센트에서 삼 점 이 퍼센트까지 올랐다. 자, 현재 계속해서 여러분들 밈코인 시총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에 엄청난 밈코인 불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암호화폐 거래소 씨엑스아이오 보고서에 따르면 전체 암호화폐 시가총액에서 밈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은 십이월 일일 기준 삼 점 일육 퍼센트를 차지했다. 연, 연초 일 점 삼 퍼센트에서 증가를 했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현재까지 여러분들 밈코인들이 이 코인베이스가 계속해서 밈코인들을 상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모그코인 상장이 됐죠. 무덴코인이 상장이 됐죠. 기가코인이 상장이 됐단 말이죠. 자, 또한 페피코인도 상장이 됐고요. 도그 위프코인이 상장이 됐고요. 계속해서 지금 코인베이스가 이 밈코인을 상장을 시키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 이천이십오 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을 하면서 엄청나게 이 밈코인 시장이 대불장이 시작이 될 텐데 그때 상장이 돼 있어야지만 해당 코인 상승할 수 있는 거래량이 들어오고요. 돈을 벌 수 있는 구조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코인베이스가 엄청나게 계속해서 지금 밈코인들을 상장을 시키고 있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 말은 뭐다? 앞으로 윈터뮤트가 이 네이로 코인 역시 코인베이스에 상장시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이미 이 퍼스트 네이로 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현물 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상 바이낸스보다 더 높은 호재가 아니면 여러분들 큰 폭으로 상승할 수는 없어요. 아시겠죠? 자, 이전에 네이로 코인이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상승할 때가 있었습니다. 정말로. 자, 그때가 언제냐? 자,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약 세 번의 상승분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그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어떻게 했다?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을 올려드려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 이천 퍼센트 이상, 큰 수익을 보셨다. 언제부터? 구월 달부터 보이시죠 여러분들? 구월 달부터 저희가 계속해서 네이로코인 관련된 정보를 올려드렸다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이런 발빠른 정보들 영상에서는 소개시켜드릴 수 없는 이 진입가, 익절가, 그리고 대응 방법들, 상세한 대응 방법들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트레이딩 하시길 당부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밈코인 하면서 수익 보신 적이 있으세요? 익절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잖아요. 자, 또한 영상을 통해서 이런 실시간으로 진입가, 익절가, 손절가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서 해당 내용들 같은 진입 구간을 잡아드리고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방법은요, 여러분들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 버튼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어요. 해당 파란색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해당 문의란에 여러분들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은요, 저희가 구독자분이신 것만 확인하고 나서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보시면은요, 절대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무료예요. 저희 구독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구독자 천 명 달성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정보를 드리고 있고요. 자, 또한 밈코인 가지고 여러분들 리딩하지 않죠. 절대 리딩방 아니라는 거, 이런 정보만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판단하셔가지고 수익 볼 수 있게끔, 트레이딩 할 수 있게끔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정보방이라는 거 확인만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 네이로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겨났죠? 사토 아치코, 이 사토 아치코라는 견주에서부터 시작된 코인이 바로 이 네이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지코인의 모티브가 됐던 카보스라는 강아지가 여러분들 오월달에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이 사토 아치코라는 아줌마가 일본 사람이 새로 입양한 강아지가 바로 네이로입니다. 해당 네이로를 기반으로 생겨났던 코인이 이 네이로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사토 아치코가 키우고 있는 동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이로 코인 테마에 묶여있는 코인들이고요. 이 네이로 코인이 십 퍼센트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 네이로 코인 관련된 밈코인들이 백 퍼센트 상승하는 경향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자, 이 견주와 고양이 관련된 밈코인들이 테마로 현재 네이로 코인과 함께 묶여 있고요. 네이로 코인이 트렌드를 이끌었을 때 엄청난 상승을 했던 코인들이 바로 이 사토 아츠코 동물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동물 코인들 제가 다음 영상에서 계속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다음 이 네이로 코인과 연관되어 있는 이 밈코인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흥미로워요 여러분들. 다음 영상도 재밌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알림 설정 하셔가지고 다음 영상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오늘 네이로 영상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네이로 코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저희가 구월 달부터 계속해서 언급을 해드렸던 코인이 바로 이 네이로 코인이다. 앞으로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뭐다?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하고 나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상승을 시작을 할 것이다 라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절대 여러분들 처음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지금 진입하지 마시고요. 진입가 익절가 다시 잡고 진입하셔야 됩니다. 해당 내용 같은 경우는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해당 내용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진입하시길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상 민대장이었습니다.